음, 별로 어렵지 않은 지문인데, 자, 문자 문화, 문자, 문자.
네.
글 쓸 수 있었던 시대 때부터 문명이 엄청 발전했거든.
네.
정보가 전달되니까. 예전에 문자가 없었던 시대에는 어떻게 정보를 전달했어?
문자가 없었을 때요? 그림으로, 행동으로, 말로.
음, 음. 좋아, 너가 원시 시대 맨 처음부터 해서 점점점 발달한 시대로 얘기를 했어. 말로 구전으로 했지.
네.
그거보다 훨씬 더 정확한 건 문자겠지.
네.
그래서 문자 문화로의 전환, 전환은 적절한 기록 매체 부재로 지연되었으나 그 말은 뭐냐면 기록 매체가 뭐뭐가 있지? 기록할 수 있는 물체들?
핸드폰.
아휴, 진짜 옛날에는
옛날에요?
종이겠지.
종이.
종이가 아니면 등껍질 그 거북 껍질에도 등껍질에도 했잖아. 거북등 갑골 문자.
네. 네, 알아요.
어, 여러 가지가.
벽화.
근데 이 적절한 기록 매체는 거기서 제일 적절한 거는 그때 당시에는 종이가 제일 최고 적절했는데, 음, 조용해.
지금은 핸드폰.
그래서 이 종이가 없었던 시절에는 기록 매체가 아주 부적절했잖아.
네. 네.
그래서 발전이 지연되었지만 종이가 발명된 이후로 이제 문자 문화로의 전환이 완전해졌다 이거야. 별로 어렵지 않아.
네.
The transition이라는 말이 전환이란 뜻이야.
음.
Transgender 어떤 사람들이야?
성전하는 사람.
어, 전환이란 뜻이야. From an oral culture, oral.
그거 알아요.
이게 구강의, 입의, 구전. 알겠어?
네.
From A to B 뭐야?
From A, A에서 B까지.
그렇지. 구전 문화에서 literate one, literate.
네. 문자.
너 이거 모르지?
문자의.
알지?
네.
확실히?
네.
문자 문화로의 전환 이거야.
네.
구전 문화가 뭐냐면 그 구전 문화에서 knowledge was handed down. 지식은 전수되었다. hand down. 모르지?
알아요.
모르잖아.
손을 내리다.
전수하다란 뜻이야. 근데 여기서 수동이 됐으니 전수되다.
네.
뭐를 통해 전수됐니? Story, song, 노래, appren- apprenticeship은 안 외워도 될 것 같아.
스토리. 네. 예.
도제제도는 그냥 간단하게 알아도. 그러니까 지금 그때는 문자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말로 해서 전해졌잖아, 지식이.
네.
그런 시대에서 문자 문명으로의 전환인데 그 문자 문명은 based on the written word. 쓰는 단어, 쓰여진 단어, 글자겠지.
네.
글자에 기초하는데 여기까지가 주어야. 전환이라는 이게 주어야.
네.
문, 이 구전 문화에서 문, 문자 문화로의 전환은 was held back 되었다. hold back이 뭘까? hold back.
개최되다.
hold가 무슨 뜻이야?
개최하다.
아니, hold.
잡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hold back 했다는 걸 계속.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연하다라는 뜻이야. 지연하다.
네.
그러니까는 점점 늦춰졌다 이거지. 지연되었다.
네.
뭐가? 여기에서 여기에서의 전환이 상당히 느려졌다고. 수백, 수세기 동안. 뭐 때문에 그러냐? 뭐에 의해서? By the lack of suitable writing material. Lack.
부족.
뭐의 부족?
안전한.
Suitable. 적절한.
적절한 쓰기 재료.
의 부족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이게 예를 들어서
핸드폰.
아이, 또 그러나 진짜.
종이.
어, 그러니까 종이 부족이, 그러니까 종이라는 게 아니고 다른 어떤 매체가 너무 쓰기가 적합하지 않았다는 얘기지.
네.
그것이 부족했기 때문에, 적절한 매체가 부족했기 때문에 지연됐대.
네.
여기서 여기를 전환이.
네.
됐냐?
네.
그 문자 쓰는 매체들이 뭐였냐면 stone and clay tablet. 돌에도 새기고 그리고 뭐야 이거 clay.
만지는 거. 쪼물딱거리는 거.
진짜
말랑한 거.
진흙. 그러니까 이제 토기 같은 거지.
네.
태블릿. 또 이제 너, 너 이거예요. 이거 했겠지? 아 진짜.
아닌데요?
뭐야?
태블릿이요?
어?
이거 쓰는 거, 판.
어?
판.
아이패드요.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데요? 저 알아요.
판때기.
맞죠?
<laughs> 그래서 돌판이나 진흙판이 사용되어졌는데 효율적이야, 안 효율적이야?
네. 효율적이에요.
미쳤나봐. 지금 내가 계속 종이가 효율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래?
안 효율적이에요.
이게 왜 효율적이야? 당연히 효율적이지 않지. 새기기도 어렵고 들고 다니, 다니기도 어렵잖아.
네. 네.
그러나 그 돌과 진흙 그 판때기는 be prone to라는 말이 이거하고 똑같아. 아, 뭐뭐 하, 그냥 뭐뭐 하기 쉽다라고 생각하면 돼. 뭐뭐 하기 쉽다.
네.
뭐 하기 쉽냐면 fracture 하기 쉬워졌어. fracture. 이게 fracture가 이렇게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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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는 걸 말해. 부서지다.
부서지다.
자, 부서지기가 쉬웠다. 맞지? 아니면 좀 좀 이렇게 깨지기 쉽다 이 말이지.
네.
fracture라는 게 이게 쪼개졌다 이렇게 얘기해도 좋겠다. 이게 쪼개지다고 하는 게 좋겠다. 쪼개지다.
네.
오.
그리고 were bulky하다.
네.
bulky하다는 게 뭘까?
끈적끈적.
bulk. bulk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한 덩어리.
네.
그러니까 약간 좀 뭐랄까 육중하다.
네.
육중했다. 맞잖아. 너무 컸지? 그리고 heavy to transport.
네.
어떻게 됐다?
무거웠다.
뭐하기에?
이동하는데.
어, 이동하는, 그러니까 못 이동한다는 거지. 그리고 또 다른 매체 wood, wood.
나무.
유용하다, 유용하지 않다.
아니다.
어, suffers from splitting. 뭐의 고통, 이거 고통을 겪다 알아?
네.
모르잖아. 고통을 겪다 이 말인데 나무가 고통을 겪을 리는 없는데 나무는 split, 쪼개지는 거에 고통을 겪었다라는 말을 조금 순화해봐.
네.
어떻게 하면 나무는
쪼개져서.
왜 쪼개졌다. 너무너무 쪼개졌다. 그러니까 불편했다 이거지, 쪼개져서.
네.
And is susceptible, susceptible to decay. 뭐 하기 쉬웠냐면은 그리고 부패하기도 쉬웠다. 쉽다.
네.
나무 매체. 그러니까는 쓰기 매체로 얘네들은 적절하지 않지?
네.
Wall painting
벽화.
는 static해.
안정, 고정.
어, 고정되어 있고 space is limited.
한, 공간이 한계다.
Space. 어, 공간도 되게 제한적으로 쓸 수밖에 없겠지.
네.
다 쓰면 쓸 데가 없잖아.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invention of paper, 종이 발명이 said to be one of the four great inventions of the Chinese.
네.
중국 문명의 네 개의 가장 위대한
발명.
중 하나라고 말해지는데 종이가 그 종이는 여기까지 주어, 얘가 주어야.
네. 네.
종이는 solve these problems.
문제 해결했다.
음, 이러한 문제, 뭐 이동하기 불편함, 쓰기 불편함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했다는 거지.
네.
부패하지도 않고, 그치?
네.
음, 여기서의 문제들을 나타내쇼. 뭐뭐뭐뭐뭐.
문제요?
쪼개지는 위험,
커요.
이동하기 불편, 어, bulky, 또 쪼개지기도 해, 상해지기도 해.
커요. 상해요.
그리고 제한, 공간 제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했대 다.
한계. 네.
그래서 그러나 이것도 됐다 중요한 얘기를 꼭 여기 꼭 알아도 이 별표는 여기 별표를 말하는데 음, it is until A 아니 it isn't 이거 절대 그런 뜻이 아니야.
네. A에서 B까지.
A that B라고 하면 문, 여기 문장이 나올 건데 이 말이 이렇게 해석이 돼.
네.
A 하고 나서야 비로소 B하다. 왜 이러는지 한번 봐볼게. 이게 원래는 강조 구문이었어.
네.
그러면은 해석은 뭐뭐뭐뭐 뭐뭐는 바로 뭐뭐다.
네.
뭐뭐 했던 건 바로 뭐뭐 때까지는 아니다.
네.
그 말이 이 말 아니냐? 이거 한다라는 건 A 때까지는 아니었다. 이 말은 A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B가 됐다는 얘기 아니야?
네.
머리에서 논리, 논리 진짜 잘 들어왔어?
네.
거짓말.
진짜
혼자 해봐, 그럼 말해봐.
여기가 B, A를 하고 나서 B를 한다.
막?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가 돼야 되냐고 이게.
원래 강조 구문인데,
직역하면은
네? 직역이요?
이걸 지, 이거를 해석하면
이거는요? 원래는 뭐뭐 하는 것이 바로 A다.
안 됐는데 너 왜 된다고 그래? 혼나.
네.
강조 구문으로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야? 강조 구문은 이거는 바로 뭐뭐이다 이거잖아.
네. 네.
낫이 붙었으니까 뭐뭐는 바로 뭐뭐는 아니다.
네. 네.
확장 뭐뭐는 B는 A 때까지는 아니다.
네.
이게 이거 이때까지는 안 했다라는 말은 뭐야? 얘가 되고 나서는 이거 했단 얘기 아니야? 그거 생각하라고.
네.
이해됐으면 말해.
됐어요.
말해봐.
이때까지는 이거 안 했다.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이 논리가 왜 A 하고 나서 B 하다가 되냐고. 아우 진짜 저 B는 A 때까지는 때까지는 아니었다.
네. 네.
이 말이
네.
왜 이 말하고 똑같냐고.
왜냐면요. A 하고 나서는 B를 한 거니까.
음, 이해되냐고 그게.
네.
머릿속으로 이해된 거 맞지?
네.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유용하기 때문에 이거를 해석할 때는 뭐뭐 때까지는 아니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그냥 after로 보라 이거야.
네. 네.
뭐뭐 하고 나서야.
네.
이만큼 나 자체를. 이해됐어? 그래서 뭐 하고 나서야? 로마 제국이 replace the scroll with the codex. Scroll이라는 게 너 이렇게 접혀져서 두루마리 이렇게 쫙 펼치는 거 알아?
네.
두루마리, 두루마기라고 하나? 두루마기, 두루마기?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 두루마리. Replace 무슨 뜻이냐면
교체하다. 발전하다. 교체하다.
어 이거 잘 들어.
교체하다.
A에서 B를 교체할까? B에서 A를 교체할까?
B에서 A를.
아니야. 이거 주, 이것도 별표.
네.
자, 이게 옛날 거야. 얘가 새로운 거야. 그래서 이거 replace를 해석할 때는 여기 A고 여기 B라고 해봐.
네.
A에서 B로 교체하다야. 이거 이거 순서 바꾸면 안 된다는 거 지금 강조하는 거야.
아, 저 위치 무슨 단어로 바뀌면은 바뀔 수 있어요? 순서가?
아, 그거 있어. 사인가 그럴 거야 아마. 근데 정확하지는 않아.
네.
한번 좀 이따 한번 찾아볼게 내가.
네.
그래서 얘가 나, 낡은 버전, 이게 신버전이라는 거 꼭 알아야 돼.
네.
그래서 두루마리에서 codex로 교체되고 나서야 이거야. 근데 그 codex라는 건 뭐냐면 we call it now, 지금은 뭐라 부르냐? The book.
책.
어, 이건 이건 책이라고 보면 되고 얘는 두루마리라고 보면 되고 그렇게 책으로 변, 교체되고 교체하고 나서야 책으로 교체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거 했다.
네.
Material, 이 재료는 뭐에 도달했다? Full potential. 음, 아주 꽉 찬 잠재력에 도달했다.
잠재적.
그때서 이제 문명이 폭발했다는 얘기야.
네.
종이가 발명되고 책으로 이제 변환되었을 때.
네.
이해 안 된 거.
없어요.
여기가 좀 강조되니까 이 구조 잘 보고 두세 번 좀 연습해줘.
네.
이거 해석 이렇게 꼭 반드시 해줘야 된다.
네.
It is until that. 자, 그 다음. That was two thousand years ago. 이천 년 전의 일이었다.
전에.
그리고 and it's still a dominant form of a written word.
네.
그리고 그 종이는, paper는 여전히 dominant form.
네.
그거요?
지배적인
지배적인.
형태이다.
네.
쓰여진 단어에서. 맞지?
네.
종이, 인쇄지 많이 사용하자, 지금도. 아직도.
네.
여기도 조금 어려우니까 잘 봐. 구조 분석이라고 되어 있잖아.
네.
That paper, a much softer material than either stone or wood, won out as a guardian of the written word. 여기까지가 주어야.
네.
왜 그렇게 봐야 되냐면, 자, 봐봐. 이거 문장이 뭔가 되게 paper 주어인데 삽입, 이건 동격, 동격, 동사 나왔는데, 그래 as 명사, 이건 전치사 구가 나왔고,
네. 네.
이렇게 문장 나왔는데 이렇게 문장 나왔는데 왜 여기까지가 주어야?
네. is가 진짜 동사라서.
음. 그럼 진짜 동사면 얘는 뭔데?
걔는요, 꾸며주는 거.
그러려면은 잘 지적했는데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나왔어야 돼.
그러면 걔는요,
과거형이야, win에. 여기서 포인트는 that이 있다는 거. 이 무슨 that일까? 관접동 중에 접, 접속사 that이야.
관, 접,
접속사 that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문장.
어, 문장 나와야 돼서 이 접속사 that에 해당하는 주어 동사야.
네.
됐지? 그러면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접속사 해석, 해석 어떻게 해?
접속사요?
음,
주어가 동사한다.
관접동 접속사 해석 어떻게 해?
이다. 에? 아, 니은, 니은. 에? 아, 것, 것, 것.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러면 주어가 뭐 했던 것은 이렇게 되는 거라고.
네. 네.
이 구조가 좀 어려우니까 잘 봐야 돼. 다시 뭐뭐가 뭐뭐 했던 것은 보자.
네.
종이가 이겼던 것은 뭐로서?
네.
The guardian of the written word. 쓰기 단어의 guardian,
안내.
수호자.
네.
뭐 되게 뭐 뭔가 약간 은유법이 돼버렸지? 쓰기 단어의 수호자로서 이기게 된 것은 종이가, 그 말은 종이가 이제 압도적으로 많이 쓰였다는 얘기겠지.
네.
근데 그 종이는 뭐냐? Much soft material이야.
부드러운 재료.
much도 해석해.
훨씬 매우.
그렇죠.
훨씬.
비교급 앞에 훨씬, even still, a lot, far, much.
네.
그 훨씬 부드러운 재료야. 뭐보다?
돌이랑 나무보다.
그러한 종이는 얘네들을 이겼다. 얘네들을 이겼다.
네.
뭐로써? 쓰기 단어의 수호자로서.
네.
그랬던 것은 이게 주, 여기까지 주어라고 그랬지.
네.
그렇단 것은 is a remarkable material story. 주목할 만한 재료 이야기다.
네.
그러니까 되게 흥미로운 이야기거리였다. 이 말이야.
네.